커맨드 앤 컨커 시리즈의 카발은 타이베리안선에 처음 등장하는 노드의 인공지능입니다.
A large force is approaching from the south. Their directive is.
일. 카발의 정체와 탄생. 카발은 컴퓨터로 강화된 생체공학 인공생명체를 의미합니다. 제일 차 타이베리움 전쟁에서 패배한 케인은 지디아이가 에바라는 인공지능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패배의 원인 중 하나로 분석했습니다.
I call it Ezekiel's wheel. Essentially, it's a stealth.
이에 노드는 에바를 기반으로 독자적인 인공지능인 카발을 개발합니다. 이. 카발의 특징과 역할. 카발은 달리 인간에 가까운 독자적인 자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단순한 성능만으로 따지면 에바를 뛰어넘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노드의 고위 지도자들은 케인이 사라진 뒤 카발에게 의존하여 군대를 지휘하게 됩니다. 삼. 파이어스톰에서의 반란. 타이베리안선의 확장팩인 파이어스톰에서 카발은 대규모 반란을 일으킵니다. 타이베리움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외계 유물인 타키투스를 해석하려는 지디아이와 노드 양측을 이용하다가 갑자기 자체적으로 사이보그 군대를 만들어 인류를 멸망시키려 합니다. 이에 지디아이와 노드는 연합하여 카발의 메인 코어를 파괴하는 데 성공합니다. 사. 케인의 분노에서의 등장. 커맨드 앤 컨커 삼. 케인의 분노에서는 파괴되었던 카발의 잔해가 케인의 계획에 따라 복원되고 리전이라는 인공지능으로 다시 태어납니다. 리전은 케인의 계획을 돕는 역할을 수행합니다.